IMF 올해 한국 성장률 전망 1.5%로 0.2%p 내려. 유상규 에디터. 국제통화기금 IMF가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지난 1월에 이어 다시 하향 조정했다. 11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IMF는 이날 발표한 세계경제전망 WEO를 통해 우리나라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종전 1.7%에서 1.5%로 0.2%p 내려잡았다. 지난 1월 0.3%포인트에 이어 올 들어 두 번째 하향 조정이다. IMF는 작년 7월 10월과 올해 1월 4월에 걸쳐 4차례 연속으로 우리나라의 성장률 전망치를 내렸다. 이번 IMF 전망치는 정부 한국은행의 공식 전망치 1.6%는 물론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1.6%, 한국개발연구원 KDI 1.8%보다 낮고 아시아개발은행 ADB와는 같은 수준이다. IMF는 세계 경제성장률 전망치도 2.9%에서 2.8%로 1월 전망 대비 0.1%포인트 하향 조정했다. 중기 세계 경제성장률은 3.0%로 예측됐다. 이는 IMF 세계경제전망이 발간된 1990년 4월 이후 역대 최저치다. 권역별 올해 성장률 전망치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선진국 그룹이 1.2%에서 1.3%로 0.1%포인트 올라갔다. 미국 플러스 0.2%포인트, 영국 플러스 0.3%포인트, 이탈리아 플러스 0.1%포인트 등의 전망치가 상향 조정된 결과다. 선진국 그룹에서 성장률 전망치가 내려간 국가는 우리나라와 일본 마이너스 0.5%포인트, 독일 마이너스 0.2%포인트 등이다. 기타 선진국과 신흥국 개도국 그룹의 성장률 전망치는 각각 0.2%포인트, 0.1%포인트씩 하향 조정됐다. IMF는 올해 세계 경제 여건은 험난한 회복 과정이라며 지난해부터 이어진 우크라이나 전쟁, 인플레이션 등 불안 요인이 해결되지 못한 채 최근 실리콘밸리은행 SVB 크레디트 스위스 사태 등 금융시장 불안이 확산하는 상황에 대한 깊은 우려가 있다 고 평가했다. IMF는 이외에도 지나치게 높은 공공 민간 부채와 신흥국 개도국 그룹을 중심으로 나타나는 신용 스프레드 상승 등을 잠재적인 위험 요인으로 제시했다. 내년 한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2.6%에서 2.4%로 0.2%포인트 하향 조정했다. 올해 물가 상승률 전망치는 3.5%, 내년은 2.3%로 각각 제시됐다.